안녕하세요, 성찬맘입니다. 오늘은 사진 배경 늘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사진을 하나 불러와 주세요. 이 하단에 레이어 보이시죠? 레이어에 배경, 백그라운드, 열쇠 모양을 눌러서 레이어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러면 레이어로 변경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르기 툴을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사각형 네모난 모양이 뜨죠? 그럼 여기서 늘리실 만큼 이렇게 늘려주세요. 늘리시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여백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사각형 툴 선택하시고 어떤 부분 늘릴 건지 선택을 해주세요. 저는 여기 부분을 늘릴게요. 그러면 여기서 이 배경을 잡아주신 다음에 편집, 내용, 인식, 비율 클릭해주시면 네모난 칸이 하나 뜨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냥 이대로 늘려주시면 커지는 거고요. 그냥 이렇게 커지는 거고, 여기서 Shift 눌러주신 다음에 늘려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늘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